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통영 중앙시장으로 이렇게 놀러 가봤습니다. 중앙시장 안에는 굉장히 많은 뭐 식당이라든지 음식을 파는데요. 어, 여기서도 삼십 년 전통 시골 밥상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여러분들 지금부터 삼십 년 전통 시골 밥상 시작하겠습니다.
시골밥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게가 이렇게 작아 보여도 여러분들 이 층도 있습니다. 보시면 어, 굉장히 넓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이렇게 여행을 또 왔습니다 여러분들. 여긴 어디? 거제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통영입니다. 통영. 여러분들 통영하면 굉장히 여러분들 관광지 많죠. 뭐 루지 타는 것도 있고 보는 것도 재밌고, 하지만 저는 이렇게 관광지 올 때마다 이렇게 시장을 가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시장. 그리고 또 통영에서 좀 유명한 시장, 여기 중앙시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중앙시장 아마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음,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건데, 또 중앙시장에도 굉장히 먹거리 많습니다. 여기 진짜 사람도 많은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숨은 맛집입니다. 제가 여기 뭐 현지인분들이라든지 주변 상인분들한테 좀 물어봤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들 삼십 년 전통 시골 밥상입니다. 제가 딱 들어오자마자 한식집이잖아요. 한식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메뉴판에 뭐 생선구이 정식, 참돔구이, 뭐 볼락구이 뭐 굉장히 많습니다. 덮밥. 그리고 생선구이 정식 자체가 칠천 원밖에 안 돼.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점심시간에서 드시는데, 저는 또 관광객, 관광객이잖아요 여러분들. 이 집의 하이라이트 참돔구이. 와, 비주얼 봐. 와, 여러분들 크기 와, 장난 아니지 않나요? 이게 이 킬로그램나 됩니다 여러분들. 이 킬로그램. 제가 일단은 좀 예쁘게 나오고 싶어서 요거는 한 삼 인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음, 삼 인. 그래서 와, 비주얼이 이 정도입니다. 어, 이거 여러분들 아무 데나 못 먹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맛있을 것 같고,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볼락, 어, 볼락구이.
어, 이거는 이제 일 인분만 제가 한번 시켜봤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것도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이런 한식집에 오면은 와, 이 된장, 와, 시골 된장. 와, 이게 여러분 그냥 딱 봐도 그냥, 그냥 맛있어 보여. 음, 맛있어 보이는데 제가 이 반찬도 봐봐요, 여러분들. 와, 이렇게 많이 안 나오거든요. 제가 진짜 유명한 데도 많이 가봤지만 역시 시, 역시 시장이야. 음. 일단 제가 먹어볼 거예요, 여러분들. 과연 어떤 맛이 날지. 일단 비주얼은 합격. 어, 비주얼은 합격이고 맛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맛이. 일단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 볼락 봐봐, 볼락. 와, 아니, 참돔, 참돔. 와. 와, 이게 이 킬로그램나 됩니다, 여러분들. 와, 저 진짜 참돔 이렇게 큰 건 처음 봤습니다. 그 다음에 요 볼락이고, 어, 이것도 진짜 살이 맛있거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반찬 나오는 거. 와, 내가 좋아하는 한식. 와, 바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 저는 아까부터 이 된장이 굉장히 궁금했어요. 된장. 와, 이 시골 된장 과연.
조미료도 안 들어가고.
아, 조미료도 하나도 안 들어갔답니다, 여러분들. 와, 냄새 합격. <laughs> 음, 여러분들 솔직히 말할게요. 이거 필요 없어. 난 솔직히 와, 이거 한 입 먹는 순간 이것만 있어도 밥 세 공기야. 어? 와, 약간 청국장이 또 들어갔네. 음, 음,
집에 콩을 삶아가지고 된장에.
어, 와, 이것도 직접 다 한답니다, 형님이. 요렇게 알죠, 여러분들? 밥에다가 싹싹싹 비벼가지고, 아, 요거거든. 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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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와. <laughs> 여러분 게임 끝, 게임 끝. 음, 음, 음. 그 다음에 나 이 반찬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반찬도 진짜 되게 맛있어야 되거든. 와, 와, 밥도둑, 밥도둑. 음, 음, 음. 와, 김치. 여러분들, 김치는 한국 겁니다. 음, 음, 시금치. 음. 그다음에 와, 여러분들 볼락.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는 뜯어야 돼. 이렇게 싹 뜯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하고 이렇게 바로. 와, 여러분 대박. 음, 음. 아, 살 진짜 부드럽다. 와. 아니, 아니 살이 여러분들. 음, 음. 음. 밥도둑, 밥도둑. 음. 와. 너무 맛있다, 여러분들. 와. 살이 여러분들 어느 정도나 있냐면, 이 봐봐. 다 살이야, 다 살. 응? 이렇게 해가지고 밥에다가 여러분들 싹 올려가지고 싹 올려서 바로 와. 음. 이 타이밍에 시골 된장. 와. 여러분들, 아니 진짜 먹어봐야 알아. 어? 이건 진짜 먹어봐야 알아. 음. 그러니까 맛이 없을 수 없는 비주얼이에요, 진짜로. 음. 와. 음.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밥이랑 시골된장이랑 싹싹싹싹 비벼가지고 요거거든, 요거. 와, 진짜 이거 안 먹으면 진짜. 음. 와, 이 구이, 구이 딱 올려가지고 여러분들 밥이랑 그냥 쌀밥이랑 그냥 바로. 음. 크, 여러분들 이거지. 와, 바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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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음. 너무 맛있어, 여러분들. 너무. 음. 한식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진짜 이 집 강추다. 음. 와. 반찬도 너무 맛있고 돈이 안 아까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돈이. 장담하는데 먹고 나서 맛없다 이런 얘기 절대 안 할걸요?
와, 그냥 그대로 입에서 녹는다니까. 와, 너무 맛있어, 너무. 음,
진짜 배가 배가 와 배가 되게 고팠는가 봐요.
음, 아, 맛있어요. 아. 아니, 진짜로 맛있어요. 음, 와, 진짜 여러분들 남녀노소 어린이, 어른들, 노인 누구나 올 수 있는 곳이잖아. 음. 밥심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시장, 우리 요즘 젊은 층들도 시장 구경 굉장히 많이 하고, 저 또한 여러분들 시장 가서 막 이렇게 둘러보고 이런 거 좋아해요. 어, 젊은 애들도 분명히 통영 오면 여기 중앙시장을 한 번쯤은 온다고, 여러분들도. 음, 그냥 막 일부러 이렇게 유명, 괜히 유명한 데 가가지고 여러분들 좀 웨이팅하고 그러지 마시고, 저희 채널 자체가 여러분들 숨은 맛집을 찾는 채널입니다. 제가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금액적인 부분도 절대로 부담이 안 돼요. 이 정도 투자할 수 있잖아, 여행 와서. 음, 여행 와서 이 정도 투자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진짜로 와서 푸짐하게 여러분들 우리 밥심 한식 딱 먹고 딱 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굉장히 오늘 시골 밥상에서 삼십 년 전통입니다. 오늘 삼십 년. 여기 사장님 사모님께서 직접 이렇게 다 하세요, 손수. 음, 그리고, 그리고 이 주차장이랑 또 가까워, 여러분들.
나이가 나이가 지금 육십 대 되게.
공용 주차장에 주차 딱 하고 바로 들어오자마자 몇 걸음 안 돼요. 음, 몇 걸음 안 돼서 꼭 여러분들도 제가 뭐 오라 마라 맛있다 맛없다 이런 얘기는 잘 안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 입맛이 딱 중간입니다, 여러분들. 딱 중간이라서 장담하겠는데 절대 후회는 안 하실 거라는 거. 음. 오셔가지고 딱 먹었을 때 절대 후회는 안 하실 거라니까 딱 저처럼 먹어보시고.
저 통영 상인에서 주는 주차?
음, 아, 그리고 제가 물어보니까요, 사장님한테 여기 또 중앙주차장이라고 있대요. 공유주차장이. 또 여기서 이제 다 지원을 해드리니까 걱정 마시고 편하게 주차하셔가지고 요 둘러보고 식사는 꼭 여기서 하라는 거지, 내 말은. 밥은 여기서 먹으라고. 가격도 싸고 하니까. 음. 전 진짜 오늘도 이렇게 통영에 와서 여기 시장 잘 둘러보고 눈으로 또 호강하고 또 입으로도 호강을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꼭 기억해 보십시오. 음, 제 동영상을 보시고 흘리지 말고, 아, 통영에 가면 어딜 가야 될까, 뭐 주위 어디 다 둘러, 관광지 다 둘러보시고 시장도 둘러보시고, 어, 꼭 삼십 년 전통 시골 밥상 어, 한 번쯤은 진짜 와볼만 합니다. 오셔가지고 맛있으면 또 주위 사람들한테 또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